조금씩 걱정이 됩니다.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고 있어요. 아오나, 해변을 향해서.
비티에스도 방문했나 봅니다.
진짜 맵다.
저탄고지 제주도에서는 없습니다.
이제 우리 스노클링 하러 가는 거야.
밴드를 들고 다니면서 혈당 관리를 해줍니다.
안녕하세요. 호텔 민드럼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에 가는 날입니다. 제주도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Let's go.
이 친구는 저의 귀여운 아들입니다. 카메라를 처음 들어서 아주 신이 났어요. 다들 저랑 닮았다고 하던데 그렇게 닮았나요?
왜 안 되지?
저희는 택시를 타고 석촌역으로 온 후에 구호선 급행을 타고 김포공항으로 갑니다.
Let's go.
저희 아들이 아직 여덟 살이라서 혼자 지하철을 타본 적이 없어요.
어,
다시 해봐.
또 이렇게 재미있는 시도를 해봅니다.
위에 위에 위에. 응. 옳지. 잘했어. 우리 아들 최애 게임.
저는 딱 칠월 말에 휴가를 다녀왔는데 정말 사람이 많았습니다. 공항 어딜 가든 사람이 많더라고요. 짐이 너무 많아요. 아빠의 무게. 저희는 비행기를 타기 전에 푸드코트에 와서 식사를 합니다. 역시 사람이 많습니다. 저희 아들은 햄버거가 먹고 싶다 그래서 햄버거, 그리고 저는 고기 덮밥을 시켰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키토남 민드럼은 없습니다. 맛있는 건 많이 담아오겠습니다. 오랜만에 비행기를 타러 와서 기분이 좋네요. 사람들도 같은 기분이겠죠? 저희는 늘 에스케이 렌터카에서 렌트를 합니다. 친절하고 서비스도 좋고 항상 만족스럽습니다. 차를 렌트를 하게 되면 늘 해안도로를 찾게 되죠. 정말 가슴이 뻥 뚫립니다.
가자.
바로 호텔에 짐 풀고 물놀이를 하러 가겠습니다. 숙소 바로 앞에 곽지 해수욕장이 있어서 이 호텔로 잡았습니다.
아오나, 해변을 향해서.
해수욕장 바로 앞에 마레보 비치 호텔이라고 그곳에 예약을 했어요. 청소 상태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해수욕장 바로 앞이니까 만족했습니다.
아오나, 조심해. 돌. 돌 없는 데로 와.
곽지 해수욕장은 참 이쁘고 좋은데 바닥이 현무암 때문에 발이 많이 아프거든요. 그래서 꼭 아쿠아 슈즈를 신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엄청 차가워. 나는 안 추워? 뭐 아빠 못 들어가겠다. 너무 춥다.
아하.
너무 추운데? 으아!
나은아, 아빠랑 준비 운동 좀 해라. 나 나는 수영을 싫다기 때문에.
수영, 여기선 수영하는 거 아니야. 수영을 어떻게 하냐, 바다에서.
아니, 저 안에, 아니, 저 안에 사람들은 그럼 뭐 하는 건데?
못해. 그냥 떠 있는 거지, 수영이 아니고.
그거 얘기한 거야.
싸우는 거 아닙니다. 늘 이렇습니다.
지금 첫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기대됩니다.
민드럼의 첫 제주 식사는 애월에 있는 노포돼지입니다. 저희 아내가 추천했고
첫 번째 도전.
흑돼지 찐 맛집이라고 합니다. 직원들이 직접 구워주세요. 너무 친절하고 좋았습니다. 첫 고기 한 입. 물놀이를 하고 와서 그런지 너무 맛있었어요. 역시 맛있습니다. 돼지고기는 제주가 최고입니다.
역시 제주도 고기 맛있지.
내가 먹, 먹감이 있어, 먹감.
맛있다.
인정하나?
어.
더 먹을 거면 미리 시켜. 근데 우리 치킨도 먹어야 돼요.
응?
치킨도 먹어야 돼.
그거 먹고 가자. 치킨 먹어야 되잖아. 그럼 치킨 못 먹어, 그러면. 제주도 돼지고기는 진짜 사실 어딜 가나 맛있습니다. 품질도 좋고 맛도 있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서비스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다 맛있기 때문에 고기를 어떻게 구워주는지, 손님을 어떻게 맞이하는지 그 태도 하나하나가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포돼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최고. 지금 불멍하고 있어요. 우리 아들도 있고,
저요.
음, 우리 아들.
제 이름은 김라온이에요.
<laughs> 자, 우리 일 차가 끝이 아닙니다. 이 차는 곽지해수욕장에서 유명한 깻잎 치킨 도전해 보겠습니다. 깻잎 치킨.
마레보비치 호텔 앞에 깻잎치킨 파는 곳이 있는데요.
맛있지?
음,
약간 엄마가 해준 치킨 맛이야.
맛있다.
짜지도 않고.
검색을 해보니 정말 찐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오,
그래서 한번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되게 부드러운.
부드럽고 깻잎향이 강하게 감도는데 와, 인생 치킨 등극합니다. 곽지해수욕장 오시면은 꼭 드셔보세요. 이 일차 아침입니다. 제주도에서 제일 유명한 보말 칼국수집이라고 왔는데요.
이 음식점의 특징은 차에서 대기를 해야 됩니다. 장사가 너무 잘 돼요. 기다리겠습니다.
호출이 왔습니다. 먹으러 가보시죠. 매생이 바당전과 보말 칼국수를 시켰습니다. 매생이전은 처음 보는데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죠.
저는 애기면 이거 먹어요.
쫄깃쫄깃 바삭바삭 정말 맛있습니다.
이건 왜 안 찍어?
찍었어.
밥 무료 셀프.
밥 무료. 밥은 무료 셀프고요. 말아 먹어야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먹방은 약간 삼합처럼 이렇게 한꺼번에 먹어야 돼.
난 라면에 김치 얹어 먹는 거 좋아하는데.
맞아.
엄마는 매운 거 좋아하니까 라면에 매운 김치 얹으면 더 맛있어.
네, 저탄고지 제주도에서는 없습니다. 바로 탄수화물 파티. 밥을 먹으니까 정말 맛있습니다. 흡입해버렸어요.
보말 칼국수 어떠셨나요? 대답 좀 해주세요.
나은아, 보말 칼국수 어땠어? 괜찮았어요.
괜찮았어? 한 오 점 만점에 사 점 삼? 여기는 액티브 파크고요. 아이들이 클라이밍하기 참 좋은 곳입니다.
비티에스도 방문했나 봅니다. 전에 왔을 땐 이런 거 없었는데.
오, 버튼이 눈앞에 있어. 잘한다. 예! 발로 점프, 옳지. 점프, 점프. 유후! <laughs> 잘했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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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시간당 삼만 원이고요. 교육 시간도 포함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클라이밍 코스들이 있고 안전요원들도 기구마다 있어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습니다.
뭐라고 라온아? 어, 얘는 완전 지그재그다. <laughs> 예! 유후! 도대체 몇 개를 깨는 거야? <laughs>
제주도에 내려와서 저탄고지는 잠시 쉬지만 혈당 관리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밴드를 들고 다니면서 혈당 관리를 해줍니다. 면을 먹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밴드를 가지고 다니면서 혈당 관리 겸 후면 삼각근과 측면 삼각근 운동을 해주는데요. 이렇게 되면 어깨가 참 시원합니다. 좀 진상인가요?
라온 화이팅!
자, 선생님 꽉 주세요. 올라가 있습니다.
어이구. 잘 잡어. 꽉. 아니, 아니.
이거는 연예인들이 많이 탔다고 하더라고요. 얘만 대기가 좀 있습니다.
꽉 잡아.
즐거워하네요.
꽉 잡아.
일 단계 아이고.
잘한다. 잡아. 꽉 잡아.
오징 지났습니다. 여기 하나, 둘, 셋.
우와.
네, 좋아요.
오.
네, 마지막 이용.
와. 액티브 파크 재밌게 놀았습니다. 제주 올 때마다 오는데 여기는 우리나라 클라이밍에서 제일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오 점 만점에 오 점 만점 드리겠습니다. 금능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액티브 파크에서 오 분밖에 안 걸려요. 제주도에서 현재 가장 핫한 해변이라고 합니다. 아, 진짜 뜨겁습니다. 후, 너무 덥네요. 자, 해수욕을 즐겨보시죠. 자, 자, 어.
금능해수욕장은 물도 따뜻하고 수심도 얕아서 아이들과 놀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에메랄드빛 바다 정말 보기 좋습니다.
해수욕을 하고 와서 머리가 엉망입니다. 맛있는 아구찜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티비에도 나왔던 맛집이라고 하는데 한번 가보시죠.
이것 또한 와이프 픽 아구찜 맛집입니다.
밥을 김이랑 참치랑 미역국이랑 먹어.
아, 미역국 이거 싫어.
아구찜 이 두툼한 살을 보십시오. 시식해 보겠습니다.
전혀 텁텁하지가 않아.
정말 아구찜 일 등입니다. 수협 위판장에서 당일 아구를 받아서 생아귀를 사용한다고 하는데 신선하고 맛있습니다.
다른 데는 막 양념이 처발처발하잖아. 근데 되게 깔끔한 게 맛있지 않아?
미나리랑 콩나물도 정말 신선하고 아귀도 큼직한 게 맛있었습니다.
진짜 맵다. 나한텐 진짜 맵다. 맵다.
자기 맵찔이야?
맵습니다.
자기 맵찔이었어?
맵찔이 뭐야?
아, 맵찔이가 뭔지도 몰라요?
응. 병원아, 맵찔이 뭐야?
유튜브를 왜 해?
맵찔이 모르는데요?
매운 거 못 먹는 사람을 맵찔이라고 하잖아.
아, 그래?
와, 맵찔이를 모르다니.
어, 정말 맵네요. 근데 계속 먹게 됩니다. 중독됩니다. 정말 맛있네요. 저희 아내가 꼽은 일 픽입니다. 인생 아구찜이라고 하네요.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으아, 마훈아 맛있지?
제주도 이 일차에는 숙소로 옮겼고요.
자, 들어가 보시죠.
여기는 지인이 추천해준 제주 애월에 있는 사성급 유니호텔입니다.
자, 체크인을 하겠습니다. 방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호텔은 애월 바다가 이렇게 한눈에 보입니다. 정말 이쁩니다. 저희 아들은 지치지도 않는지 게임 중이고요. 저희는 게임을 할 때 꼭 옆에 타이머를 켜둡니다. 타이머로 시간을 재서 꼭 약속한 시간만큼 게임을 하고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제력을 키워줍니다.
자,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조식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사람이 많아서 찍진 못했지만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앉으면 되나? 저의 저탄고지 저성노화 식단입니다.
저는 어느 조식을 가나 커피는 꼭 챙겨 먹습니다. 왠지 모르겠는데 조식 커피 너무 맛있어요.
조금씩 걱정이 됩니다. 내려와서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호텔에서 제공하는 카페 쿠폰을 사용하러 가보겠습니다. 찾아보니 애월에서 유명한 식물원 컨셉의 노을리 카페더라고요. 내부가 아주 멋있습니다. 호텔 투숙객에겐 아메리카노 원 플러스 원 쿠폰을 줘서 유니호텔에 숙박하신다면 꼭 오세요.
와, 바다 멋있네요. 식물원 같이 꾸며져 있는 게 인상적입니다. 저탄고지인에게 고비가 왔습니다. 키토인은 과연 이 고비를 어떻게 넘길 것인가?
노을리 카페 시그니처인 흑연탄빵입니다. 오징어 먹물 식빵에 라즈베리 잼이 들어있습니다.
여기 시그니처 흑연탄빵이라고 하네요. 연탄빵 먹방을 찍겠습니다. 먹을 수 있어? 뭐 다 먹지 마. 그냥 맛배기로.
반 잘라.
반 잘라?
나 원래 단빵 별로 안 좋아하는데 식감이 맛있어. 되게 쫄깃쫄깃해.
두 개야, 연탄빵 종류가. 백연탄빵도 있어.
그거는 뭐야? 이거 잼을 좀 찍어 먹어야 돼.
인절미. 꿀.
어?
인절미랑 크림. 이거는 먹물, 베리. 음, 쫄깃쫄깃하다. 이 카페가 이 호텔 평점 영 점 오 점 올렸습니다.
자기가 뭔데 평점 올리고 말고야.
내 채널이잖아.
이 카페 사나이 보면 진짜 코웃음을 치겠다, 야.
뭐라고? 이 카페를 기획하시고 운영하시고 이 식물도 직접 꾸미신 분이 제가 눈여겨보는 한국 여행 유튜버 중에 여행중인이라는 분이 계신데요. 그분은 제 생각에는 수일 안에 반드시 떡상하실 분인데 지금은 구독자가 얼마 없으세요. 근데 분명히 제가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떡상하실 건데 그분이 여기를 다 만드셨다고 해요. 좋은 추억 만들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여행 중이니. 비티에스가 밥을 먹고 갔다던 맛있는 밥집 단소로 가고 있습니다. 우와, 와, 우와.
제가 방문한 시간은 두 시였는데 운 좋게 제가 마지막 예약이었습니다. 인기가 좋네요. 여기 오실 분들은 일찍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허름해도 왜 이렇게 멋있어 보입니까? 최고의 인테리어 필요 없습니다. 장사가 잘 되면 허름한 집도 최고의 인테리어가 되는 법이에요. 아니, 계속 넘겨봐. 잘 찍었어.
아니, 이게 막 수평도 하나도 안 맞고 이게 뭐야.
넘겨봐, 계속.
이게 가장 나중 사진이에요.
그러니까 넘겨보라고.
이상하잖아. 내가 찍은 거랑 비교를 해봐.
맞잖아. 이거 내가 찍은 거야.
아, 내가 찍은 거 어딨어? 내, 봐, 내가 찍은 거.
잘 찍었어.
아니라고. 수평이 맞아야지. 이렇게 딱. 그리고 옆으로 찍어.
아니, 그것도 맞는다니까?
위아래로 찍지 말고. 이게 뭐야. 밑이 왜 이렇게 많이 남겼어, 그리고.
아, 자르면 되지, 사진. 다시 찍어? 드디어 들어갑니다. 한 시간의 웨이팅.
내부가 넓진 않았지만 가정식 맛집답게 편안한 분위기였습니다. 정말 기대가 됩니다.
밥 먹는 자리에 앉아, 앉았어. 비티에스 아들이 여기 앉아서 밥 먹었대.
띠로리. 비티에스 닮은 우리 아들.
성인 만 칠천 원에 한상 차림이 나오는데요. 집밥 느낌에 아주 잘 차려진 한상이었습니다. 전복장 빼고는 전부 반찬 무한 리필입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먹어. 우리 빨리 그래야 저거가 스킨스 저거 스노클링.
정말 정갈하고 깔끔한 맛있는 한식 차림이네요. 반찬들이 정갈하고 맛있고 깔끔합니다.
난 좋아하는 된장국.
아이고, 갈치무 같이 생겼는데?
무조림.
사실 정갈한 맛있는 가정식이고요. 긴 시간 웨이팅과 그 기다리면서 저희 가족이 벌레에 많이 물렸어요. 만약에 빨리 와서 맛있게 먹고 갈 수 있는 코스라면 한 사 점, 육 점, 칠 점. 그런데 한 시간 넘게 웨이팅을 했고 밥은 맛있지만 그렇게 특별하다기보다는 맛있는 가정식이기 때문에 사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스노클링을 하러 왔습니다. 실패. 아이가 너무 작다고 사장님께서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돌아가겠습니다. 장비를 빌려서 협재 해수욕장으로 우리끼리 왔어요.
협재 해수욕장 얕은 물로 스노클링을 하러 왔습니다.
아, 아빠랑 같이 들어가자. 아빠랑 들어가자. 자, 이제 우리 스노클링 하러 가는 거야. 화이팅! 화이팅! 자, 스노클링도 끝냈고요. 오늘은 멋있는 해안도로를 따라 선셋을 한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선셋을 찍으러 다 같이 보시러 가겠습니다. 여기는 정말 view 맛집입니다. 다른 거보다 view가 가장 중요하다 이러신 분은 한 번쯤 추천드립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일몰을 보고 계시고요. 자, 다 같이 소원을 빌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즐겁고 감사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호텔 얘기, 유쾌한 일상, 그리고 저만의 컨텐츠에 함께 웃고 공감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더 재밌고 따뜻한 얘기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민드럼은 킵 고잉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소는 올라가. 카메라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오, 오, 오.
저 같은 초보 유튜버 사십 대 아저씨,
왜 이래? 왜 이래? 올라가. 옳지. 보이십니까? 여기입니다. 자, 그럼 맛있게 피자를 먹어보겠습니다. 이탈리아 맥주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아들이 피자가 먹고 싶다 그래서 급하게 제주시로 피자를 먹으러 왔습니다. 마르게리타 피자와 루꼴라 피자를 시켰습니다. 오리지널 이태리 피자 맛입니다. 피자가 땡기시는 분은 여기 추천드리겠습니다.
쌍가 먹방.
음, 맞아. 우리 라온이 먹방도 알아? 자, 쌍쌍바 꺼내봐. 이야, 우리 라온이가 제일 좋아하는 쌍쌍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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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희 아들이 갑자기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다 그래서 산책 겸 근처 편의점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아빠 해줄게. 앉아봐. 거기 앉아.
그래요.
라온이 갈 거야?
응.
오, 완벽해. 자.
남은 일정도 맛있는 걸로 꽉꽉 채웠으니 다음 영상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